100% 실화입니다. 아까 점심에 라면 먹을까 배달시킬까 하다가 그래도 설날인데 뭐 좀 먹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27,000원짜리 해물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걸 공짜로 먹고 싶어서 바카라 3만원을 베팅했습니다. 역시나 패배. 그리고 다시 7만원을 던졌고 이것도 패배하였습니다. 살짝 짜증났지만 여기까진 여유 있었습니다. 설마 3연패 하겠냐 하는 마인드로 15만원을 플레이어에 베팅하였습니다. 플레이어 첫 장 8, banker 첫 장 5가 나오고 플레이어 두 번째 카드가 K가 뜨길래 banker는 보지도 않고 역시 먹었구나 싶어서 담배를 피러 갔습니다. 담배 피고 오니 banker 4 받고 9로 banker승이더라고요. 여기서 멘탈이 반 정도 나갔습니다. 배달 한번 먹는데 이게 뭔 지랄인가 싶어서 현자 타임이 세게 왔습니다. 그래도 시작한 거 어떡합니까? 28만원짜리 해물찜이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습니까? 당연히 35만원 재장전했지요. 여기부터는 이제 입가에 웃음기가 싹 사라졌습니다. banker 6줄 뜬방 있길래 줄 타려고 들어갔는데 1초 차이로 못 걸었습니다. banker 나왔네요. 현재 7줄입니다. 설마, 설마 banker에 35 베팅하였습니다. 플레이어 나오더군요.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라도 있는 듯이 내가 걸자마자 꺾였습니다. 시발 소리가 육성으로 터지고 멘탈도 다 날아갔습니다. 이제 다음 베팅은 80을 걸 차례였고 해물찜은 이제 안중에도 없고 먹고 싶지도 않고 복구 생각만 간절해졌습니다. 제발 이거 한 번만 복구하면 다시는 공짜로 뭐 먹을 생각 안 하겠다고 기도했습니다. 80 재입금 했습니다. 어차피 한 방에 찍는 스타일이라 평소 가본 적도 없던 최소벳 50만에서 최대벳 2천만 방에 들어갔습니다. 풀뱅 퐁당이 9번이 찍혀있더라고요. 진짜 설마 설마 하며 퐁당에 80만원 탑승했습니다. 거짓말같이 꺾이더군요. 여기까지 5연패에 마이너스 140만원입니다. 막상 이 정도 되니까 분노보다는 오히려 침착해지면서 역시 공짜바라고 하는 일이 잘 될 리가 없지 이러면서 의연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해물찜이 도착했는데 봉지 뜯기도 싫고 그냥 발로 차버리고 싶더라고요. 한 5분 담배 피면서 막벳 갈까 말까 고민 후에 그냥 승부 보기로 하고 마지막 160만원을 입금하였습니다. 3만원짜리 해물찜 먹으려다가 300만원 날릴 위기에 몰린 게 너무 한심하고 짜증나고 별의별 생각이 다 났습니다. 보통 저는 중요한 승부판에는 줄을 타거든요. 방 보니까 슈 리셋되고 딱 banker만 4줄 내려온 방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플레이어를 어찌 갑니까? 그냥 banker에 던지고 눈 감아버렸습니다. 실눈 뜨고 족보 보니까 banker 5줄 보기 좋게 내려와 있더라고요. 바로 한숨 한 번 길게 내쉬고 베팅이 커지니까 banker 수수료만 10만 가까이 빠졌길래 이거 채우려고 1에서 2만원씩 고정벳으로 살살 쳐서 10만원 채우고 총 320을 환전하였습니다.
그래봐야 순이익은 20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정말 다행입니다. 다시는 배달음식 시키고 이딴 호구 같은 짓 안 하려고 합니다.